네, 올해 첫 주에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이 미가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구하시는지 함께 나누었는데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과 함께 겸손하게 행하는 것. 이 세 가지입니다. 제가 자주 강조를 할 건데요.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지난 일월 마지막 두 주간은 그래서 민수기의 바알브올 사건과 또 창세기의 그 아브라함에 대한 이 사건을 통해서 정의를 행하며라는 이야기, 대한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삼 주간은 그 다음 주제 인자를 사랑하며에 대한 말씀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인자란 과연 무엇일까요? 인자라는 단어라고 생각을 해보면 성경에서 우리가 어 이렇게 들, 들, 바로 생각나는 단어는 대부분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지칭하시면서 그렇게 인자라고 말씀하셨던 장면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인자는 그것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인자는 어질인 사랑자, 사랑자해서 어질고 자애롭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우리가 인자하다라고 말할 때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이 인자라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인자와 비슷한 여러 단어들이 있습니다. 음, 그 중에서 가장 가깝다고 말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인애라는 단어예요. 인애. 청년 일부 수련회를 참석하신 분들은 이 인애에 대해서 들으셨을 건데, 인자, 인애, 이것들을 모두 표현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헤세드라는 히브리어 단어, 바로 인애, 인자, 은혜라는 다양한 우리말로 번역이 된 단어입니다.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언약에 기초한 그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불변적인 그 사랑을, 그 사랑을 의미하는 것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친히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그 자비로운 성품을 나타내시는, 그래서 거기에 은총과 긍휼과 그 사랑과 너무나도 많은 것들, 신실하심과 그 거룩하신 그 열심을 나타내는 그 말이 바로 이 헤세드라는 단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 단어 말고 사람들 사이에서 그것이 적용, 적용이 될 때 어떤 의미가 되냐면 친절, 긍휼, 자비 혹은 충성된 사랑, 이런 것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진실한 사랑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만 보여주시는 그런 인자, 인애, 은혜가 거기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들이 그 사람들 사이에서 보여주고 있는, 서로 간에 나타내는 인자와 인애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정말 잘 나타난 두 사람의 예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되는 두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에요. 성경에서 우정하면 딱 이 두 사람이 떠오릅니다. 누구죠? 요나단 그리고 다윗입니다. 이 두 사람 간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그 인자, 그 친절한 사랑이 정말 극적으로 나타난 장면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사무엘상 이십 장 말씀이에요. 우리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나도 많이 들었어요. 어렸을 적부터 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던 다윗의 그 모습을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장면은 우리가 어린 시절 그 교회 학교에서부터 이 지금 청년의 때에 이르기까지 어, 손에 꼽히지 않을 정도로 들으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교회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이야기하는 이야기일 정도로 유명한 사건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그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둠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게 되었어요. 심지어 사울과 다윗을 포함했던 그 무리들이 블레셋과의 그 전투를 마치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나와서 그들을 환영하면서 노래하며 외치는데 뭐라고 외쳤냐면 어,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렇게 다윗을 이 왕인 사울보다 더 높일 정도로 이 사울의 인기가 그렇게 높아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 사이에, 이 민족들 사이에, 이 나라의 사람들, 백성들 사이에 이 다윗이라는 이름의 영향력이 상당히 커지고 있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노래를 듣고 기뻐할 수 없던 사람이 한 명이 있었습니다. 누구죠? 사울입니다. 사울은 이 이후로 다윗을 죽이려는 시도를 여러 번 해요. 다윗이 사울 앞에서 수금을 탈 때 사울이 창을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벽에 창을 던져서 박으려고 했죠. 그것을 두 번이나 다윗이 피했어요. 그래서 사울은 점점 악령에 빠져서 쇠퇴해져 가는 반면에 다윗은 점점 지혜롭게 행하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다윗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지혜롭게 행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어떻죠? 사울은 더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자기 손으로는 죽일 수 없으니까 이제 이 대적들인, 그들의 적인 이 원수인 블레셋의 손을 빌려서라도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에게 요구를 하나 하는데 명령을 주는데 블레셋 사람들을 가서 거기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증표를 가지고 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자기의 사위를 삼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보면 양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왕족들에 비해서 뛰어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뛰어난 집안은 아니었죠. 그러나 이 사울은 이 다윗을 그 일을 행함으로써 사위를 삼겠다고 하는 것을 통해서 정말로 사위를 삼겠다는 의도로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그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이 다윗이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기대를 가지고 다윗에게 그런 요구를, 그런 명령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가서 사울의 그 의도대로 죽기는커녕 다치지도 않고 오히려 사울이 의도했던 백 명이 아니라 이백 명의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그 증표를 가지고 오게 돼요. 그 모습을 봤더니 이 사울이 보니까 다윗은 여호와께서 이 다윗과 함께 계시구나라는 것을 너무나도 크게 분명하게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깨달은 사울의 반응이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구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보면서 두려워해요. 더더욱 두려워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다음 반응은 이해할 수가 없는 반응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기에 두려워할 수 있는 반응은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너무나도 뛰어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두려움을 가질 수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이 사람을 인정하고 함께하고 그로 인해서 기뻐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데 어떻게 하죠? 대적이 돼버립니다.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같은 것을 보고 요나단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그게 십팔 장 일 절이에요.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돼요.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이 그를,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렇게 처음으로 그 두 사람이 언약을 맺는 맹세를 하는 장면이 나타나요. 그게 삼 절인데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되면서 요나단이 정말로 이 다윗을 아끼고 사랑하는 그 모습을 강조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이 언약을, 맹세를 맺고 있는데 요나단은 거기에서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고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다 벗어서 다윗에게 넘겨줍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옷과 그 가지고 있는 무기들을 준 것에 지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냐면 왕권을 양도하는 행위와 같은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단이 누구죠? 사울의 아들입니다. 사울의 큰아들이죠. 다음 왕권을 이어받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이 다윗에게 양도하는 것과 같은 행위를 한 것이죠. 내 왕권이 아니다. 다윗에게 주겠다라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요나단이 그가 스스로 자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아니면 그가 무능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넘겨준 것일까요? 아니면 이 요나단이 그 아버지 사울과 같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지 않은 모습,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떠나서 살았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일까요? 아니에요. 요나단은 분명히 그의 아버지인 사울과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게 극명하게 보인 장면이 사무엘상 십사 장에 나오는 블레셋과의 전투였어요. 사울은 거기에서 어리석은 맹세를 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 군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게 되는 일을 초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해서 심각한 범죄를 초래하게 하는 그 어리석은 맹세를 사울이 했단 말이죠. 그런 반면에 이 요나단은 어떻게 했냐면 자기의 무기를 든 종 한 명과 가서 이 블레셋 그 진영에 가서 거기를 습격을 합니다. 그때 요나단의 굉장한 믿음의 모습이 드러나요. 뭐라고 말했냐면 그곳에 가면서 사무엘상 십사 절, 십사 장 육 절 후반절인데요. 여호와의 구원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의 믿음의 모습이 이런 거였어요. 전쟁에서 이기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군대가 구원을 받는 것은 사람이 많고 적고 아니면 무기가 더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그 외에 다른 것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께 달렸다는 그런 신앙의 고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습격에서 굉장히 큰 승리를 거뒀던 요나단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유, 유능함, 용맹함, 지혜로움과 더불어서 신앙까지도 갖췄던 이 요나단의 모습은 사울의 시, 그 실패했던 모습이 아니라 이제 어쩌면 그 왕권을 다시 한번 이어나갈 수 있던 그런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했어요. 그러나 요나단이 분명히 알았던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다윗에게 모든 것을, 그 왕권을 넘기려고 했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었을까요? 그는 무엇을 알았던 걸까요? 다윗을 통해서 요나단은 왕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왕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알았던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에게, 지금 이스라엘에게 눈에 보이는 가장 큰 구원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대적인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벗어나는 일이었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압제를 받고 있었어요. 다윗이 바로 그것을, 그 블레셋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그런 왕으로서 합당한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요나단은 그것을 보았던 겁니다. 그 누구도 나서지 못한, 심지어는 사울 왕도, 심지어는 요나단조차도 나서지 못한 그 골리앗 앞에서 나섰던 이 다윗의 모습에서 요나단은 그것을 보게 된 것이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 앞에서 섰을 때 말한 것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이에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그리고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익숙하죠? 방금 들었는데. 요나단이 말했던 그 신앙의 고백과 너무나도 흡사한 모습의 다윗의 고백인 겁니다. 두 사람의 믿음은 그렇게 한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사울과 요나단이 대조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삶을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면서 각자 다른 의미로 받아들이고 다른 선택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될 때도 있어요. 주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하나 되고 하나의 방향으로 바라, 바라보면서 그곳을 함께 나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 행하시는 일로 인해서 스스로의 모난 부분을 드러내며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 우리의 삶을 이루는지, 무엇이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지 우리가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것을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면, 다시 말하면 우리 삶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 방향을 잃게 된다는 거예요. 바른 선택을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사울의 길로 갈 것인가 아니면 요나단의 길로 갈 것인가? 다시 우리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면 그러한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에도 불구하고 사울에게 있어서 여전히 다윗은 영원한 대적이었고, 요나단은 그 아버지의 의도에 따라서 다윗을 죽일 수 없는, 해할 수 없는 그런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은 계속 자신을 추격하고 있는 사울을 피해서 도망하고 있어요. 그때 요나단을 만나서 자신의 그 원통함을 토로합니다. 내가 대체 무엇을 잘못했냐고. 내가 당신의 아버지 사울 앞에서 무슨 죄를 지었길래 왜 내 생명을 찾으려 하냐고 그렇게 요나단에게 원통함을 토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만약 내가 정말로 죄가 있다면 당신이 나를 직접 죽이라. 나를 사울에게 데려가지 말고 나, 당신이 나를 직접 죽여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무나도 절박한 상황에 처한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 다윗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고 있는 진정한 친구가 한 사람 여기 있었습니다. 바로 요나단이에요. 너는 잘못한 것이 없다고, 결단코 내가 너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다윗의 결백을 인정하고 있는 요나단의 모습을 오늘 이십 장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요나단의 이 증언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요나단은 사울의 후계자죠. 차기 왕권을 이을 사람인데 그런 요나단이 다윗의 결백을, 그의 무죄를 인정하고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거기에 요나단은 단순히 증언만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다윗을 위해서 그를 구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인 사울에게 다윗의 일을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 이야기를 할 때 사울의 반응을 보면서 사울이 정말로 다윗을 해치려고 하면 내가 다윗에게 그것을 이야기해 주어야지, 그래서 그가 평안히 갈 수 있게 해주어야지라는 그 약속을 다윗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해요. 오늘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이것은 과거형으로 말했어요. 그러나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는 현재형으로 말합니다. 요나단은 마치 이제 자신의 아버지의 시대가 가고, 이 아직도 왕인 이 아버지인데 왕인 아버지의 시대가 가고 자신의 시대가 아니라 다윗의 시대가 도래할 것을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 놀라운 말을 요나단이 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그들이 언약을 맺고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이에요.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이죠? 다윗은 지금 생명의 위협 앞에서 도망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필사적으로 도망가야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다윗에게 오히려 요나단이 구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자신을 지켜달라고 구하고 있는 것이죠. 의아하게 보이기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럼 심지어 요나단이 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다윗의 대적들이 지면에서 다 끊어지는 날에 여호와께서 다윗의 그 대적들을 다 치실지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비록 다윗이 지금은 쫓기는 신세에 불과하지만 요나단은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다윗을 대적하는 자는 지면에서 끊어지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곳에 설 것임을 요나단은 알았던 것이죠. 이것은 너무나도 상당한 믿음이고 굉장한 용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다윗의 대적이 누구예요? 사울입니다. 자신의 아버지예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고 그를 위하여 그의 대적에게 엄격하게 결단을 내리시면 그 벌을 누가 받느냐? 사울이 받는다는 거죠. 그의 아버지인 사울과 그의 후손들에게 위기가 처하게 될 것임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요나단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사울의 아들 사울에게 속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요나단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과 자신의 집안과의 의리를, 그 인자함을 끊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요. 그러면서 맹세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은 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 다윗을 너무나도 사랑했어요. 그 사랑과 관련된 어근이 아하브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이 구절에서만 세 번, 그리고 이전에 약속했던 십팔 장에서 두 번을 사용하면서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그런 간절한 마음을, 충성된 사랑을, 진실한 사랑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맹세를 하고 난 다음에 요나단이 이제 행동으로 나아갑니다. 사울에게 다윗의 이야기를 해요. 어떤 일이 발생하죠? 사울이 노발대발을 합니다. 정말 입에 담기도 어려운 그런 말을 사, 그 아들인 요나단에게 뱉으면서 요나단을 거의 저주하기까지 해요. 이제 요나단은 너무나도 확실하게 알았어요. 사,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정말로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윗을 위하여 너무나도 슬퍼하면서 다윗과 약속한 곳으로 가서 그가 위험에 처한 것을 알려주는 표시를 하고 그가 도망가야 할 것을, 급히 도망가야 할 것을 빠르게 표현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너무나도 슬픈 이별의 장면을 보게 돼요. 다윗이 숨어있던 곳에서 일어나서 요나단을 향해서 세 번 절하고 서로 펑펑 웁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를 나누고 있어요. 그때 요나단이 다윗에게 평안히 가라. 그렇게 다시 한번 둘 사이의 언약을 확인을 합니다. 이 맹세가 요나단과 다윗 둘 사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손에게까지도 이어질 것임을 강조하면서 그것의 증인 되시는 분이 누구시냐? 여호와이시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다윗이 평안히 갈 수 있는 것, 그들이 서로 맹세하고 그 맹세가 그들의 자손까지도 그 약속이 이어질 수 있는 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계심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이 그 근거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아름다운 그 우정의 모습 속에서 이 두 사람은 너무나도 그 슬픈 이별의 장면 속에서 굉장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때로 이 둘의 모습이 너무나도 인간적인 모습으로만 바라보기도 해요. 그러나 다윗을 향한 이 요나단의 사랑은 인간적인 감정으로 끌리는 그것만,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과 전혀 다른 것이었어요. 요나단이 본 것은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그 믿음, 자신과 동일한 것을 바라보는 그 믿음과 소망이었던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있는, 함께 가지고 있는 그 관계 속에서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하되 자신의 생명같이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택하셔서 왕의 자격을 갖춘 그 모습을 나타내는 이 다윗에게 자신이 이후에 받을, 받아야 할 것 같은 그 왕권을 다 양도할 수 있을 그 정도의 사랑이었던 거예요. 그것은 단순한 우정으로 이룰 수 있는 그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나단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근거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요나단이 블레셋 진영을 습격하기 전에 언급했던 말을 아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 전쟁은 여호와께 달렸다. 전쟁의 승리와 구원은 여호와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믿는 그 요나단은 이스라엘의 왕권 또한 여호와께 달렸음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호와의 주권을 그 나라와 이 삶 가운데 이 임하고 있는 여호와의 주권을 분명하게 인정하고 있기에 어차피 내 것이 아닌 것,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택하신 자들에게 주실 것, 그것이라고 여길 수 있었던 겁니다. 내 것이 아니라고 여겼기에 그것을 움켜, 움켜쥐지 않고 줄 수 있었던 요나단. 그러나 내 것이라고 여겼기에 그것을 움켜쥐고 그것에 위협이 된다고 그 여겨지는 이 다윗을 죽이려 했던 그 사울과 너무나도 상반되는 모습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처음부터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요, 그들의 힘으로 얻었던, 그들의 어떤 공로로 얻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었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그 근거였어요. 이스라엘의 시작부터 그들이 나라를 이루는 것까지, 그들이 왕을 세워나가는 그 모든 순간까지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은혜가 근거였습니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친히 잊지 않으시고 그것을 친히 지키시려는 그 인자, 그 인애, 자비하심, 그것이 근거였다는 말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그 인자하심을 자신과 자신의 집에까지도 행해달라는 그 말의 근거 또한 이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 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인자를 힘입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믿음과 소망의 관계 가운데 그것을 잊지 않는 인애를 우리는 베풀어야 한다는 것을 요나단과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게 하신 하나된 공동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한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가 서로 가운데 베풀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인자와 인애, 그리고 그 은혜로 베푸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그 근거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은혜로 살았고 은혜로 다시 살았고 그 은혜로 지금도 살고 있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이미 그것을 받았기에 함께 그것을 받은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우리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이기를 채우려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시기와 그 질투를 덮어버리려는 어긋난 사랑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평생에 끊어지지 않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에, 우리의 삶과 이 모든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에 그 은혜를 받을 사람으로서 우리는 아낌없이 베풀 수 있는 그런 충성된 사랑, 그런 진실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힘입은 그 인애 안에 거하는 그 은혜가 삶에 가득히 넘쳐나는 사람이 베푸는 진실하고 충성된 친절한 사랑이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우리는 그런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사랑을 베푸는 진실한 은혜의 사람이 되시는 저와 모든 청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